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마음 치료가 이루어져 믿음의 안위함을 누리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어제는 엘리사의 첫 번째 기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오늘은 또 이와 대조적으로 매우 특이한 말씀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엘리사가 거기서 베델로 올라가더니 그가 길에서 올라갈 때에 작은 아이들이 성읍에서 나와 그를 조롱하여 이르되 대머리여 올라가라, 대머리여 올라가라 하는지라. 엘리사가 뒤로 돌이켜 그들을 보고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주하매 곧 수풀에서 암곰 둘이 나와서 아이들 중에 사십이 명을 찢었더라. 엘리사가 거기서부터 갈멜산으로 가고 거기서 사마리아로 돌아왔더라. 참 이거 설교하기 매우 불편한 진실이 여기 숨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어제는 성읍의 사람들이 성읍의 그 물이 안 좋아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지기 때문에 물을 좀 좋은 물로 바꿔달라고 해서 물 근원으로 나가서 소금을 던짐으로 말미암아 물이 고쳐져 가지고 다시는 죽음이나 열매 맺지 못함이 없을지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뜻이 이렇다고 해서 지금까지 엘리사가 한 말대로 고쳐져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 이렇게 하나님의 첫 기적은 정말로 축복스러운 기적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입니다. 그것도 성경 기록상으로는 아이들, 작은 아이들하고 돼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이게 웬만큼 나이 먹은 사람들을 말하는 건데요. 왜 마치 사랑의 기적을 베풀었다가 갑자기 어 마치 그 어 공의의 기적, 하나님의 율법을 적용해서 죽게 만드는 일 같은 이런 느낌, 축복과 저주. 왜 이런 게 대비되는 기적이 두 가지가 있을까요?
어, 지금 여리고성에서는 분명히 축복의 기적을 베풀었고 베델에서는 저주의 기적을 베풀었습니다. 여리고는 저주받은 성읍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저주받은 성읍에서 축복을 내렸고요. 베델은 축복받은 성읍이 없습니다. 성읍이었습니다. 근데 축복받은 성읍에서는 저주를 내립니다. 참 희한하죠? 베델이란 말은 그대로 하나님의 집이란 뜻입니다. 야곱이 들판에서 꿈꾸다가 살아계신 하나님 만났던 축복의 땅입니다. 근데 이 축복받은 성읍이 도리어 저주받은 꼴을 낳았습니다. 희한하죠? 무슨 의미일까요? 아이들이 엘리사의 외모를 가지고 놀린 것 가지고 장난 좀 친 것 가지고 하나님은 잔인하게 아이들이 곰에 물려서 찢어지게 만들었다는 얘기는 죽, 죽었다는 말은 아니고요. 심대한 상처를 입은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 거예요. 야, 사십이 명입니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더 많은 아이들이 어찌 보면 청소년들이 나와서 엘리사의 외모를 가지고 놀리면서 또 거꾸로는 하늘로 올라가라고 말해요. 올라가라. 이게 지금 올라가라는 말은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로 올라갔다는 소문이 지금 파다했겠죠. 그리고 엘리야 선지자를 잡으러 간 아하시야 왕이 잡으러 보낸 그 오십 부장과 오십 명들이 두 번에 걸쳐서 불로 인해서 현장 사망을 하는 기적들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들이 와서 하나님의 사람이야 하면서 비아냥거리고 조롱을 했죠. 야, 근데 희한하죠, 지금? 이 아이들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지금 베델은요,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축복의 장소가 이미 아닙니다. 북이스라엘은 우상 숭배의 중심지로 베델을 선택했습니다. 여로보암은 여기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하게 했고요. 또 베델의 제단을, 제단을 이 땅에서 쓸어버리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델에, 베델에 올라갔는데 아이들이 마치 우발적으로 이렇게 모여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한 뭐 몇 명이면 그럴 수 있죠. 근데 지금 곰에 의해서 찢긴 인원이 사십이 명이라는 얘기는 이보다 더 많은 아이들, 청소년들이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들 엘리야 선지자는요, 지금 바알 선지자들 사백 명을 죽였습니다. 그러면 그들은 뭐냐면 지금 이 베델을 근거지로 해서 우상숭배를 하게 만든, 북이스라엘이 우상숭배에 십 세기 만들었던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이 수많은 청소년들이 엘리사를 비아냥거리고 엘리야 선지자를 비아냥거린다는 것은 지금 우상숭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엘리야도 죽일 인간이요, 엘리사도 죽일 인간인 것입니다. 단순하게 아이들의 조롱인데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하시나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참 이게 한번 가만히 곱씹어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대머리라고 놀리는 것, 하늘로 올라가라라는 말, 이런 말들 속에는 선지자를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조롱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요, 가만히 보면은 엘리야는요, 가뭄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작은 구름 조각을 보면서 비가 내릴 것을 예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갈멜산에서 거짓 선지자들을 불러 죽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그 땅이 열매를 맺지 못하고 있었는데 비가 오게 함으로써 치유의 손길이 펴진 거겠죠. 근데 엘리사도 지금요, 첫 기적이 뭐냐면 물을 치유해서 땅에서 소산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만들어준 사역을 했습니다. 그럼 지금 아이들이라고 표현됐으니까 우리가 지금 언어에서 오는 뉘앙스로 너무 지나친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이들이 만약에 거짓 선지자들의 무리, 마치 그 거짓 선지자들 선지동산의 생도들, 뭐 이렇게 표현은 안 나와 있지만 그 엘리야를 따르는 선지자들의 선지동산에서의 생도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이들은 거짓 선지자의 한 무리들이 돼서 거짓 선지자를 따라가는 한 무리가 되고 우상을 섬기는 한 무리가 돼서 하나님의 사람을 보고 하나님을 지금 비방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바라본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이들을 곰에 의해서 찢겨지게 하는 것, 이것을 아마 이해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것이 성경 난제 구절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 이게 성경 말씀을 잘못 적용한다면, 야, 원수도 사랑하라 했는데 아니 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셨지? 근데 또 한편으로 보면은 나의 기름 부은 자를 손대지 말며 나의 선지자들을 해하지 말라라고 하는 시편 백오 장 십오 절 이런 말씀도 또 적용해보고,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우상숭배자들의 지역, 우상숭배가 난무한 그 지역에서 성장한 아이들, 그들이 하나님을 뭘 알겠습니까? 도리어 하나님의 역사로 죽어가 나간 군인들, 그 가족들, 뭐 그럼 도리어 하나님의 사람이 그들의 적이 아닐까요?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이것이 율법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 즉 이런 <laughs> 말씀을 적용하면은 지금 엘리사의 이런 저주는 비성경적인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것은 겉보기 글자는 그렇지만 이것은 우상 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복음을 전하는 상황에서 복음 전함으로 인한 그 모욕과 멸시 천대, 어, 이런 일이 있을 때에는 그들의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뭘 위해서? 복음을 깨닫도록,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 이게 또 우리가 복음 전함을 얘기할 때 예수님께서는 음, 어느 곳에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거기서 나갈 때에 발 아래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이 말은 뭐냐면 어, 잘못된 신앙을 하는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전파하는 것이 복음 전함인데 그 복음 전함으로 인해서 환영을 받아야 되는데 도리어 거부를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멸시를 당하고 천대를 받고 이렇게 조롱거리가 되겠죠. 근데 이것은 사실은 뭐냐면 복음 전하는 그 사람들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인 것입니다. 사실 외형적으로도 하나님의 복음을 진짜 제대로 전하는 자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천대하는 것은 그 사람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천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무시하고 멸시하고 천대하는 것이라는 것, 이걸 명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 지금 엘리사의 기적은 거짓 선지자와의 싸움, 우상 숭배하는 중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자기들의 신이 진짜 신이라고 주장하는 자들에게 사역자로서 하나님께서 권위를 잡아주기 위해서, 하나님 스스로가 하나님의 권위를 잡아주기 위해서 발생한 이런 사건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은 어, 불편한 진실에서 좀 벗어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우리가 잘 아는 삼백이십삼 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한번 가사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사실은 그 어떠한 비아냥, 조롱, 무시, 멸시, 천대 이런 걸 받는다 할지라도 걸어가는 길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기적들은 축복도 있을 수 있고 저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건 다 우리들에게 사역을 위한 권위를 확보해주기 위해서 일어나는 일들이겠죠. 아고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라. 이것을 꼭 물질로 생각하지 말고 내가 깨닫고 있는 모든 복음을 쏟아낸다 라고 생각하고 부수적으로 내가 주머니에 돈이 있어서 참으로 헐벗고 굶주자가 있으면은 그들에게 밥 한 끼 사줄 수 있는 그런 마음들, 뭐 그런 얘기도 될 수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복음 전하면서 영광 받는 삶을 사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찬송가 삼 절에서는요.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라고 가사가 시작됩니다. 몇시천대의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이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이다. 따라서 주님과 함께하는 교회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신앙생활을 함께하는 우리들은 이 공동체에서 정말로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비록 우리가 복음 전하러 걸어가는 길 속에서 우상 숭배자들, 자기의 쪽 욕구 탐심과 정욕의 지배를 받는 자들이 그래 예수 그렇게 잘 믿는 것이냐 하고 비아냥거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비아냥거리면서 율법적 행위, 온전함을 가지고 우리들의 부족함을 가지고 비난한다 할지라도 축복과 저주의 몫은 주님의 주권 속에 있으니 우리는 그저 오늘도 존귀 영광을 오직 주님께 드리고 우리는 복음 들고 말없이 걸어가는 삶을 추상적인 삶이 아니라 오늘 이 땅의 삶에서 그렇게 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가 굉장히 해석하기 어려운 성경 난제 구절이지만 쉽게 생각이 어, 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복음을 비아냥거리는 사람들, 참 하나님 여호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은총을 통해서만이 만들 수 있는 창조주 그 하나님을 비아냥거리는 것입니다. 오늘 비록 이, 사, 이 세상에서는 사자 앞에서의 강아지같이 부족하게 보일지 몰라도 우리는 하나님에 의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살아있는 개고 살아있는 산개이고 세상은 죽은 사자일 뿐입니다. 죽은 세상으로서의 사자. 두려워하지 말고 오늘 살아있는 자로서 하루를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아침 햇살 받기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자기 성찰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